예, 저 앞에서 좀만 더 앞에 가면은 말타 이거 잡고 말타. 이거 아주 말 거는 거 대화창 뜨지. 이거 그 퀘스트 꺼져 있는 사람 말 좀 걸어줘. 앞에서 여기서 좀만 뒤로 뺄까? 좀만 더 넓은 데 찾아보자. 좀만 더 넓은 데. 좀만 따라갈게요. 아직 언덕에서 하지 말고. 상물방 나도 하나밖에 없어서. 나도. 아, 또 구석으로 가냐? 아까 그냥 거기서 할걸. 잠깐만 그냥 좀 기다릴게. 나올 거야 아마 여기. 아니 왜 이렇게 구석으로 쳐들어가? 아니 어디까지 들어가는 거야? 야, 이 새끼. 존나 고양이도 아니고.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. 거인 잘했네. 거인 앞에 있는 거 정리해놓자 뒤로 가서. 자, 그러면은 저기 여기 공투로 나오면은 말 걸고 할 거고. 자, 다시 설명할게. 마지막 마법반사 때 딜하지 않는다. 특히 캐스터. 이거 잡으셈. 분노작 하세요 이걸로. 두 번째, 메스틀레프테는 칼을 뗀다. 특히 근딜. 나 사슴으로 분노작 좀 할게. 전들분들 분노작 하세요. 전들만 딜하세요. 전들만. 전들만. 골렘 옆에 있는 거 다 정리해주고. 나오면은 잠깐만. 도핑 안 한 거 확인 좀 해줘 여러분들. 까먹지 마. 도핑 많으니까. 까먹으면 안 됩니다잉. 아, 나 왜 근데 전태야 씨. 거인 한 마리, 거인 한 마리. 뒤에 히포까지만 잡을게. 골징 하면 되겠다. 전준. 앞에 히포 한 마리만 더 잡을게 저거. 이 언덕에서 가자. 자, 캐스터분들 최대거리 잡으면 안 돼요. 알았지? 원들분들 40m 잡으면 안 돼. 적당히 가까이 있어도 위험할 거 없어. 진짜로. 가자. 아, 어렵지 않아. 나 분노 잡지 말게. 잠깐만 딜하지 말아줘. 탱, 아야, 탱 분노가 없다. 아저씨님 분노 너무 없다. 대기 대기 대기. 광수님 이거 없는 사람 말만 걸어줘. 그러니까 대화 누르지 말고 여기서 말 걸어줘. 대화 누르지 말아주셈. 잠깐만 옆에 분노작 할 거 없냐? 부탱들이 분노가 너무 없음. 거인 잡자 거인. 자, 별징 쪽에 여러분들 골렘 쪽에 다 모일게요. 다 모일게요. 여기 골렘 잡는데. 전들만 딜, 전들만. 옆에 사등까지. 전들만 딜. <clears throat> 꼬리 쪽으로, 꼬리치기도 솔직히 약하거든. 있긴 있는 건 있나 없나도 모르겠어. 근데 꼬리치기 솔직히 위협적이지 않으니까 괜찮아. 자, 피분 한번 누르고 전준 다시 한번. 좀 시야 넓은 데로 나가세요 캐스터분들.
포기님 되면 갈게요. 자, 해보자. 풀 10. 인프 파킹 해줘. 근데 쪽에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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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말 걸어. 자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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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, 괜찮아, 괜찮아. 자, 딜 천천히 시작하시면 돼요. 천천히 시작하면 돼요. 자, 메탈부터 딜컷, 딜컷, 딜컷. 오케이, 광수색이 먹었고, 아저씨님 먹었고, 도발되면 도발하면 돼요. 탱님 머리만 돌려줘. 안 아파요, 안 아파요. 아, 당황하지 말고. 캐스터들 옆구리 쪽으로 반사, 캐스터 딜금지. 나네 역으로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나 힐 줘. 도발되면 도발 뺏어가시면 돼요, 광수님. 왜 이걸 내가 먹지, 근데 어그로를. 됐어. 딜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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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컷. 쉽죠? 이게 끝이에요. 반사, 캐스터 딜금지. 진짜 이게 끝이야. 아저씨님 탱, 아저씨님 탱. 사장님 좀 어글 조심해라. 좋아요, 좋아요. 아저씨, 광수님 탱. 힐러들 힐컷만 잘해줘. 힐컷만. 자, 딜러분들. 알지? 매스 때 어글만 안 튀면 살아요. 나 이거 빠질게, 이제. 나 빠질게. 어글만 안 튀면 산다잉. 아, 초반에 그 축소 못 눌렀구나. 자, 44%예요. 딜, 딜, 딜. 어그로 매우 안정적이게 빡딜해도 돼요, 여러분들. 빡딜해도 돼요, 지금. 무희를 그냥 누르지 마, 살고 싶으면은. 진짜 누르지 마. 절대 누르지 마. 무희는 절대 눌러서 안 돼. 근들 냉보 리필하세요. 근들 냉보 리필. 근들 냉보 리필해라. 야, 씨발, 매스 텔레포트 안 쓰냐? 나는 뭐해, 그러면 여기서. 지심 업돼요, 지심. 지심. 지심이 잘해주고. 지심 업돼요. 아니, 나 구경만 하고 있는데? 탱어롭고, 매스 텔레포트, 돌컷, 딜컷, 도발. 아, 어그로. 도발 들어가네. 됐어. 나 왔으니까 내가 먹으면 돼. 됐어, 나 일. 자, 이대로 가면 돼요. 눈보라 피하고, 근데 눈보라 살짝 피해주고, 탱위치 눈보라야. 그냥 탱은 버틸만 해, 솔직히. 그지? 나 어그로 괜찮아, 괜찮아. 어그로는 차라리 탱끼리 왔다 갔다 하는 게 나아. 자, 마무리, 컷! 컷! 존나 쉽잖아, 씨발! 누가 못 잡는데! 그래, 존나 쉽다니까? 이딴 건, 에이, 말했잖아. 존나 쉽다고. 자, 일단 힘줄 나왔고, 힘줄은 약국 그냥 랜덤으로 주사위니까 어쩔 수 없다. 그지? 어쩔 수 없어. 자, 여러분들, 말했지만 1득이에요, 1득. 그지? 이거 뭐, 국민은 뭐, 애들이 수준이 높아서 아주를 잡고 녹템으로 개소리 하지 말라 그래. 이거 진짜 그냥 개호구몹이야, 개호구몹. 그냥 그 사대주의라니까, 그것도. 자, 일단 이거 경매하고 가야 돼. 그 녹템이랑 파템은 인벤 많이 남는 분 있어요?
일단 가지고만 있어줘. 이거 이따가 그냥 몰빵 주사라든가 할게. 두 마리 다 잡고. 이거는 인맥 많이 남는 분 여기서 바로 하고 가야 돼. 이거 거래가 안 돼. 거래가 필드보스템은. 아, 그냥 일단 나한테 넣어야겠다. 일단 나한테 넣을게. 그냥 차비해도 되나? 근데 공작이 이렇게 저기 했는데 이 정도는 뭐 나쁘지 않을지도? 그렇게 비싼 거 안 나온 것 같은데. 네. 자, 아 근데 도안이 좀 아쉽다. 도안 좋은 것 때문에 대박이긴 한데. 자, 여러분들 경매를 좀 완벽하게 설명드리고 갈게요. 1득이에요. 입찰은 무제한이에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태풍이랑 그런 클래스는 없는데 이 세 개를 다 같이